예, 사장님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자, 오늘 보여드릴 거는 이제 그 오리털 흰 거 전처리인데, 지금 보면은 노란 거 보이시나요? 보이, 보이죠? 이제 노란 띠. 근데 이런 흰 패딩 같은 거 집에서 잘못 빨면은 요렇게 되거든요. 왜냐하면 집에서 빠실 때 그 일반인들이 그 중화라는 개념을 어, 알고 계셔도 잘 못할 것 같아요. 이게 헹굼이 얼마나 많이 들어가야 되고, 그 다음에 말릴 때 이제 노하우가 있는데 그런 거를 이제 모르시니까, 어, 세제에 의해서 안에 이제 오리털에서 나온 기름 같은 게 올라올 수도 있고요. 그다음에 세제의 알칼리 같은 게 시간이 지나면서 중화가 덜 된 게 이 낭 안에 많이 남아 있겠죠. 그게 이제 노랗게 올라오는 거예요. 중화 반응이라는 거는 그 알칼리와 산이 만나가지고 양이 많고 센 놈이 이기는 거예요. 그런데 세제 양이 월등히 많았던 거죠. 그죠? 세제를 얼마나 썼을 때 피존을 얼마나 써야 되나 이거 이런 거 잘 모르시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노랗게 변하게 돼요. 자, 그 다음에 하얀 패딩 이렇게 새까맣잖아요. 어, 요거, 요걸로 한번 볼까요? 음, 자, 이게 뭐 화면으로 잘 전달이 될지 모르겠는데 새카매요. 그냥. 예, 엉망이에요. 자, 요런 거 뭐 얼마 산지 얼마 안 된 새 패딩이란 모르겠지만 항상 마모가 일어납니다. 마모. 그래서 폴리에 이렇게 살짝 얹어져 있다, 뭐 우리는 이렇게도 배웠는데 얹어져 있는 개념은 지나간 거죠. 그거 까내야 돼요. 뭐 빵빵이를 쏘든가 뭐 하든가 문지르든가 해야 되는데, 자, 지금 이거 메타규산 제가 보관을 잘못해갖고 좀 굳었는데 뭐 성능에는 이상 없으니까 그냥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타규산이에요. 그 다음에 자, 요, 요, 요 세제, 요거 부활 세제거든요. 자, 부활 세제 찍찍찍. 자, 요 정도면 뭐 진한 세제액이 됐죠. 한 백오십 씨씨 정도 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게 지금 몇 리터 바가지인지 모르겠는데 한 이 리터? 뭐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요 정도 부, 물을 붓고, 자, 스팀건으로 잘 녹여줄게요. 대충 이렇게 하면 녹아요. 자, 수증기는 안 마시는 게 좋아요. 메타규산이 이제 기화됐을 때 몸에 안 좋다, 호흡기 안 좋다 이런 소리 들으셨죠? 자, 뭐 뜨겁게까지 바라는 게 아닙니다.
자, 요 정도 가열해 줬으면 됐고요. 요걸 이제 전처리액으로 쓰는 거예요. 그냥 메타규산하고 부활세제, 이거 딸랑 두 개죠. 탈취력 대단히 높고 기름기 제거 탁월합니다. 아주. 예. 여기에다가 뭐 더 쓸 수 있다면 이제 피오제이 종류를 쓰는데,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옐로우 리턴 개발자니까 당근, 어, 어디 갔어? 옐로우 리턴 쓰죠. 예. 자, 이제 전처리 중에 기계기름이나 아니면 볼펜을 만났을 때 얘를 쓸 거니까 얘는 여기다 두고요. 주요는 얘예요, 얘. 자, 그러면 카메라를 고정해야 되는데 렌즈가 어딨지? 여기 있지. 자, 한번 보겠습니다. 요렇게 고정시켜 놓고, 오, 잘 보이죠? 자, 주요 목, 소매, 주머니 옆, 그 다음에 소매 안쪽 있잖아요. 그 팔 안쪽 라인, 요쪽을 전처리해 줄 건데 거기는 어차피 더러워. 그러니까 요령이 있다면 먼저 옷이 젖기 전에 요 평평한 데 있잖아요. 요런 데, 요런 데 때를 찾아보는 거예요, 미리. 그래야 두 번 일을 안 할 수 있습니다. 기름때라든가 뭐 긁힌 기계기름이라든가 요런 거 세탁해서 안 지워지는 거 있잖아요. 자, 요런 거 하나 찾았죠, 지금. 자, 보이나 이게? 한번 볼게요. 포커스가 안 맞는데 얘 때문에. 어, 보인다 이제. 자, 요거 점 하나 있죠. 자, 요거 뭐 간단합니다. 이 전처리 액으로 문질러 봐서 없어지면 그냥 세탁하면 되는 거고요. 안 없어지면 그게 전처리를 해야 될 이제 상황인 거죠. 자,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지금 나일론 소재에다가 어, 기름기 한 방울이 튄 거기 때문에 오래된 거죠. 짬뽕 국물 튀어갖고 오래된 거니까 케이오에이치 한번 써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자, 세탁 전에 전처리니까 케이오에이치 한 방울, 한 방울 딱 찍어 놓고 스팀 가열을 하면 더 좋겠지만, 자, 이렇게 스팀 가열 해보고 따뜻하게 해놓고 케이오에이치 한 방울 더 뿌려놓고 이렇게 끝. 자, 그러면 세탁하면 없어질 것 같아요. 자, 이제 끝났고요. 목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목 상태 양호하고요. 요 끝에 같은 데 있잖아요. 한번 봐주실게요. 그 다음에 안쪽으로 뒤집어서 이쪽에 끌린 데가 있나, 이염이 있나 살펴보시고 없죠? 자, 그러면 이 옷은 뭐 주머니도 깨끗해요. 주머니도 거의 깨끗하고 소매만 좀 많이 더럽네요. 소매가 이렇게 더러운 이유는 음, 겨울철에 주로 핸드크림이에요. 제 생각에는 먼지가 기름하고 결합한 겁니다. 그래서 요 전처리액으로 살살 요렇게만 해주셔도 한번 씻어볼게요.
자, 요렇게만 해주셔도 어느 정도 다 나가요. 네. 자, 이렇게 헹궈서 근데 놔두면 세탁이 잘 안 되겠죠? 그러니까 묻혀가지고 그 다음에 요런데 요런데 있잖아요. 한 번씩 봐주는 거예요. 봉제선. 자, 요게 끝이고요. 뭐 빡빡 문지르라는 뜻이 아니에요. 자, 요렇게만 묻혀놔도 지방 분해가 시작됩니다. 그래서 가만히 냅두는 거죠. 결과물은 제가 사진으로 카페에 올려놓을 테니까 한번 확인하시고요. 자, 뭐 그렇게 크게 세게 문지르는 게 아닙니다. 발라놓는다, 뭐 이런 개념이죠. 자, 이렇게 해놨고 안쪽 라인 한번 이렇게 팔에, 그러니까 팔을 흔들면서 사람이 마찰로 인해서 묻은 때들 말하는 거죠. 마찰때들. 요 십자가, 요 십자선 모양 여기가 더러워요 주로. 자, 여기만 처리해주고 끝난 겁니다. 자, 요게 지금 회색 옷이죠. 이것도 안심하시면 안 돼요. 흰색 옷이랑 같이 놔두면 세제가 묻어있는 상태에서는 서로 이염이 됩니다. 때문에 그 그릇을 여러 개를 마련해 두시고 전처리를 따로따로 하시는 게 좋고, 세탁 전에 직전에 전처리를 마무리 하시는 게 좋아요. 자, 아까 노란 거 보여드렸던 그 패딩인데 한번 보실게요. 자, 알칼리 지금 그 전처리 얘기잖아요. 이걸 발라서 확산이 되나 안 되나를 먼저 확인하는 겁니다. 지금 이게 저는 알칼리 얼룩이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확산이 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지금 되니까 샛노랗게 변했어요. 자, 확산성을 보는 겁니다. 음흠. 오래돼서 그런가? 잘 안 풀리고 있죠? 자, 요쪽은 가만히 냅두고 한쪽만 문질러봐. 한쪽만. 그러면 얘에 비해서 얘가 약해져 있으면 확산이 된다라고 보는 거죠. 한쪽만, 한쪽만 공략합니다. 지금 스팀도 한쪽만 주고. 자, 이렇게 대략 보니까 음, 별로 안 약해진 것 같은데? 자, 케이오에이치 한 방울 떨어뜨려 볼게요. 더 강알칼리로 가봅니다. 그리고 살짝 가열. 자, 손님이 한 거기 때문에 표백제를 썼을 확률도 있기 때문에 지금 강알칼리를 대봤죠. 자, 양쪽 다 대볼게요. 반응이 있었어요.
오, 이거 색이 나간 것 같기도 하고. 음. 자, 여기서 이제 필요한 거는 물하고 시간이죠. 온도하고. 그래서 저는 그냥 세탁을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요렇게 이제 곰팡이 폈죠, 지금. 요게 나가나 부분적으로 문질러 보겠습니다. 확인만 하는 거죠. 자, 문질러 봤더니 나가죠. 그럼 세탁에서도 그냥 나가는 거예요. 더 이상 건드릴 필요가 없는 거죠. 자, 소매도 지금 노랗고요. 자, 요 부분 이제 또 문질러 줘야 돼요. 지금 그 떼낀 거에, 자, 지방산에 곰팡이가 핀 겁니다. 이거 지금. 예. 흑색 곰팡이에요. 지방에 핀 거기 때문에 지금. 자, 요것도 마찰된 부분이기 때문에 안 문질러 줄 수가 없죠. 자, 저는 전처리는 원래는 잘 안 하고 중간 처리를 해요. 그러니까 유연제 안 넣고 마지막 탈수가 끝나면 특히 지저분했던 거를 꺼내서 검품해 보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전처리 방식을 설명하고 있기 때문에 전처리를 해보는 거죠. 자, 이렇게 까뒤집어 보겠습니다. 또 잘 묻혀줬죠? 끝났고요. 그 다음에 소매 라인 봐야 된다고 그랬죠? 라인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줄대가 가있죠. 줄대가. 네. 줄대 다 문질러 줄 필요는 없지만 이 봉제선 부분은 문질러 줘야 된다는 거. 자, 여기도 봅시다. 이제 반대쪽 팔입니다. 자, 어때요? 줄대 멋있죠? 네, 곰팡이까지 폈어요. 자, 요 선만 문질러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소매 끝, 끝단. 자, 시보리가 이렇게 있는데요. 검정색인가 먼저 확인해 보세요. 검정색인데 물이 묻으면 약간 붉은 빛이 돈다. 그런 옷은 참 주의해야 될 옷입니다. 자, 요런 거는 이제 청바지 이염이죠. 자, 이러면 이제 이 옷에 대한 세탁 시간이 결정되는 거죠. 여기서 많이 지저분하고 더럽기 때문에 이제 세탁 시간을 늘리거나 온도를 약간 더 주거나 첨가제를, 빌더를 좀 더 넣거나 이런 상황이 되는 거죠. 자, 요것도 대략 끝났고요. 요 옷은 요 주위 옷이기 때문에 중간에 아까처럼 이제 세탁하고 탈수가 끝나면 유연제 넣기 전에 꺼내서 일일이 확인을 다 해볼 겁니다. 검품해 볼 겁니다. 네, 부활세제를 이용한 전처리 방법 오늘 알아보셨고요. 그 구입 문의는 네이버에 세탁예술가 치시고, 어, 전화하시면 되겠습니다.